우리가 당연하게 사용하는 물건들, 알고 보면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발명품인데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인류의 삶을 변화시킨 놀라운 발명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바꾼 발명, 부곡초 학포분교장 이도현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발명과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과학 이야기를 여러분께 따뜻하게 전해드릴 발명 선생님 이도현입니다.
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자, 잠시 교통제보 전해드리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창원대로 용원교차로에서 창원병원 방향으로 용원 지하차도 지난 지점 2차로입니다. 예, 버스가 고장으로 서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여파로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7718번님의 제보 있는데요. 이 구간 잘 살펴서 안전하게 지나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발명품 이야기를 준비해 오셨을까요?
네, 요즘 같은 겨울엔 이게 없으면 밖에 나가기가 쉽지 않죠. 오늘은 단순히 손이 따뜻해지는 물건이 아니라 화학 반응, 결정화, 효소, 그리고 학생 발명까지 이어지는 손난로의 과학과 기적 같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진짜 아침마다 아이들 등교길에 집 나서기 전에 한 20분 전쯤 되면 전 요거 여러 개 데우거든요.
네.
<laughs> 데워가지고 딱 손에 쥐어주고 가는 필수품이긴 한데, 자, 이 손난로 언제부터 쓰기 시작했을까요?
네, 이 손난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조선시대부터 호주머니 난로라는 형태의 휴대용 난로가 있었습니다. 작은 쇠통 안에 숯을 넣어서 품속에 지니고 다니면서 손이나 배를 따뜻하게 했던 일종의 초기 휴대용 난방기구였죠.
네.
당시에도 사람들은 추위를 이기는 기술을 끊임없이 발명해 왔던 셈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산업혁명과 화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손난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진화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장 흔히 사용하는 흔들면 이 뜨거워지는 이 일회용 핫팩은 1970년대에 일본에서 처음 상용화된 화학 발명품입니다.
네.
철의 산화 반응을 정밀하게 제어해서 누구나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화학난로가 탄생한 것이었죠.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계통이 있는데요. 투명한 젤이 들어있고 금속판을 이렇게 똑딱하고 누르면 갑자기 뜨거워지는 재사용 손난로는 1940년대에 독일에서 개발된 결정화 기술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네.
전쟁과 혹한의 환경 속에서 병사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한 과학기술이 이제 오늘날의 친환경 손난로로 이어진 것이죠. 이렇게 보면 손난로 하나에는 전통 난방 기술, 화학, 물리, 에너지공학, 그리고 친환경 기술까지 인류의 열 기술 역사가 그대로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뭐 손난로가 사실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만 좀 많이 보통 요즘 사용하시는 것이 이게 뭐 전기장치 사용하는 게 아니고 흔들기만 하면 그 금방 따뜻해지잖아요.
네,
그 핫팩.
네.
이게 어떤 이유에서 갑자기 흔들면 이제 점점 뜨거워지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핫팩 안에는 철가루, 소금, 활성탄, 물 이렇게 펄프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예.
여기서 핵심은 바로 철의 산화 반응입니다.
음.
핫팩을 흔드는 순간 공기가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철이 산소와 만나서 빠르게 이제 녹이 스는 반응, 즉 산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음. 네.
이때 철과 산소가 만나면 산화철이 돼서 이제 녹이 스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열이 발생하는 이 화학 반응이 진행이 됩니다.
음.
이 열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이제 따뜻함인데요.
네.
즉 핫팩은 녹이 쓸 때 나오는 열을 인위적으로 빠르게 만든 화학 난로인 것이죠.
음.
그리고 이제 소금은 이러한 반응을 더 빠르게 만들고 활성탄은 산소 공급을 돕고 또 펄프는 수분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작은 봉지 안에 사실은 초, 중, 고등학교의 화학 개념이 전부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요. 야, 철의 산화 반응. 그 아까 말씀하셨던 거 있죠. 왜 우리 국민학교 시절 <laughs> 그때 많이 썼던 거, 예, 그 손난로 속에 있는 그 동그란 철판 같은 거 똑딱 누르면 이제 뜨거워지는 재사용 손난로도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건 이제 원리가 완전히 또 다른 거 아닐까요?
네, 네, 완전히 다른 과학입니다.
어때요?
이제 재사용 손난로 안에는 초산나트륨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네.
이 물질은 녹을 수 있는 한계보다 훨씬 더 많이 녹아있는 과포화 용액 상태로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겉보기에는 그냥 맑은 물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안쪽에서 지금이라도 당장 결정으로 이렇게 변하고 싶은데 참고 있는 불안정한 상태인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안에 들어있는 금속판을 이제 똑딱하고 누르는 순간 그 금속판이 결정이 만들어진 출발점, 즉 치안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네.
그러면 이제 액체 속의 초산나트륨이 순식간에 한꺼번에 이제 결정으로 굳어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때 중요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제 액체 상태에 있던 분자들이 규칙적으로 이제 딱딱한 결정 구조로 정렬이 되면서 이 남는 에너지가 이제 열의 형태로 밖으로 이제 방출이 됩니다.
음,
이걸 과학에서는 결정화열이라고 하는데요.
네.
즉 이 손난로는 액체가 고체로 바뀌면서 방출하는 에너지를 그대로 따뜻함으로 쓰는 원리인 거죠.
그렇군요. 그 똑딱하는 느낌 참 재밌는데, 그죠?
네.
<laughs> 자, 이 시간 선생님의 발명 이야기 듣다 보면 우리가 이제 알고 있고 또 유용하게 쓰는 많은 발명품들이 전쟁 상황에서 이제 비롯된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네.
이 손난로도 전쟁과 또 관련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손난로 기술 역시 혹한의 전쟁터에서 병사들의 체온을 지키기 위해 발전한 발명입니다. 이제 전쟁에서 체온 유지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전투력 유지에 직결되는 문제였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전쟁에서 절박하게 이제 그 개발된 기술들이 전후에 민간으로 넘어오면서 우리가 오늘날 쓰는 화학식 핫팩과 재사용 손난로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이 손난로가 얼마나 중요한 발명인지 이제 군복무 시절에 몸으로 직접 경험을 했는데요.
<laughs> 네.
제가 근무했던 그 곳이 경기도 연천이었는데 겨울에 최저기온이 영하 27도까지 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네. <laughs>
그 새벽에 이제 경계 근무 설 때 손난로 하나는 정말 작지만 생명을 지켜주는 발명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군인들의 필수품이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손난로는 이렇게 전쟁의 혹한 속에서 태어났지만 오늘날에는 우리의 일상과 안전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발명품으로 자리 잡은 것이죠.
예. 와, 영하 27도까지 떨어지면 이거 뭐 하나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네. 네, 거의 뭐 주머니에도 그 군화 안에도 넣었었는데 아주 약간 화상 입을 뻔한 한 경험도 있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어. 네. 영하 27도. 예. 오늘도 또 많은 분들 또 근무 서고 계실 텐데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그 학생들이요.
네. 네.
뭐 채소로 손난로를 만든 학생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어떤 이야기일까요?
네, 정말 교과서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laughs> 놀라운 발명 이야기인데요.
네.
인하대학교 사범대학 그 부설고등학교 학생들이 실제로 채소 손난로 개발에 성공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 학생들의 출발점은 아주 기본적인 과학 개념이었습니다. 감자와 당근에는 카탈레이스라는 효소가 있다. 이 효소는 과산화수소수를 이제 물과 산소로 빠르게 분해한다.
네.
그리고 바로 이때 이 반응이 열을 발생시키는 발열 반응이다. 이 교과서 속 과학 개념이 연결되어서 과학 지식이 아니라 발명 아이디어로 이제 재탄생한 것이죠.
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은 감자와 당근에서 카탈레이스 효소를 추출하고 과산화수소수 반응시키는 그 실험을 반복한 끝에 실제로 손이 따뜻해지는 채소 손난로 제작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어머나.
그래서 이 발명은 비싼 장비가 아니라 교실에서 배운 과학이 그대로 살아 움직인 사례, 진짜 교육적 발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야, 수업 시간에 배운 그 과학 개념으로 학생들이 직접, 예, 본인들이 스스로 발명한 거잖아요.
네. 네.
야, 대단합니다. 채소 손난로 실물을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laughs> 그래요. 그런데 이제 그 손난로가 사실 이제 여러 형태의 제품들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쉽게 쓰는 왜 한 번 쓰고 버리는 것들 그런 거 사실 쓰다 보면 이제 다 식은 걸 이렇게 쓰레기통에 버릴 때마다 마음이 사실 이제 편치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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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손난로가 환경적인 문제에서 사실 자유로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일회용 핫팩은 대부분 이제 한 번 쓰고 바로 버려지는데요.
네.
이 안에 철가루는 아까 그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산화철, 즉 녹가루가 된 상태로 이제 토양에 쌓이게 되고 또 과도한 철 성분은 토양 생태계를 또 교란시킬 수 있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재사용 손난로, 그리고 생분해 소재의 핫팩, 토양 개량용 재활용 기술, 그리고 태양열 소재의 손난로 같은 친환경 기술이 빠르게 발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요. 손난로 하나를 또 선택할 때도 조금 더 좀 고민을 해서 예, 선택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오늘도 말씀 듣다 보니까 진짜 손난로 하나에 많은 과학과 또 역사, 또 학생들의 도전까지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냥 뭐 겨울용품으로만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부터는. 자, 손난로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부곡초 학포 분교장 이도현 선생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생활 속 위대한 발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작은 열이 만든 큰 발명, 손난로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지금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으로 진례 나들목 140km 지점 진출로 2차로입니다. 고장난 승용차가 서 있습니다. 자, 이 구간 2차로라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잘 살펴서 안전하게 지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악 듣고 이어갈게요. 샵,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